안녕하세요, underKG 아카이브 칠칠입니다. 오늘 가져온 거는 출시가 된 지 조금 오래됐어요. 마샬 런던이라는 건데, 네, 그 마샬에서 나온 스마트폰이에요. 이천십오 년인가 나왔죠? 한 삼 년쯤 됐어요. 그때부터 관심은 있었는데 뭐 그런 겁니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다 보니 시간이 없어서 진행을 못하는 그런 류인데, 아, 스마트폰이에요. 스마트폰이고, 아, 사양 자체는 뭐 별로 특별할 게 없을 뿐만 아니라 나올 당시에도 별로였어요. 여하튼 패키징을 열면은 여기 피크가 하나 있어요. 기타 피크가 조그만하게 하나 들어있고요. 마샬 이렇게 써있고 귀엽네요. 센스 좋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기기 본체가 이렇게 있고 그 아래에는 배터리가 있네요. 배터리가 교체형이에요. 요게 이천오백 밀리암페어, 이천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고 Long Live Rock and Roll 마샬 이렇게 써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구성품이 있네요. 요쪽에 오, 케이블도 여긴 그냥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이거든요. 나온 지가 좀 됐으니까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인데 이렇게 패브릭 소재로 되게 마감을 잘 해놨네요. 요런 거 아주 감성적이고 좋아요. 그리고 여기 번들 이어폰이 있고요. 번들 이어폰이 아마 요것도 따로 판매도 하는 모델일 거예요. 모델명을 잊어버렸는데 이렇게 번들 이어폰이 있고요. 이어폰도 이쁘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버튼이 세 개 달려 있고요. 클립까지 있네요. 요즘 사실 특히나 번들 이어폰에서는 이런 거를 보기가 굉장히 힘든데 클립까지 달려 있고요. 충전기가 있습니다. 특별하지 않은 수준이 아니라 오 볼트에 일 암페어가 나오는 아주 형편없는 충전기가 <laughs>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뭐 그냥 각종 조항들, 뭐 사용, 설명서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기 본체를 보기 전에 배터리를 넣어야 되겠죠. 배터리는 뒤쪽 문을 열고서는 넣어주면 되고, 이렇게 넣었는데 이 뒤쪽에 이게 보이죠? 나노 심카드 슬롯이랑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확장이 가능해요. 커버를 닫고 전면을 보면 사 점 칠 인치의 에이치디 해상도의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그리고 전면에 이 메가픽셀 전면 카메라, 이쪽 스피커가 있는데 요게 스테레오 스피커고 아마 스마트폰 중에선 가장 클걸요? 라고 했었어요. 발표했을 때는. 지금은 뭐 그렇지 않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요게 전원키고 요게 음량 다이얼이에요. 그 볼륨 버튼 대신에 요렇게 다이얼이 들어가 있죠. 뭐 스카이 아임백에서도 뭐 한번 보신 적이 있겠지만 이 사이드가 되게 그 얘네 앰프 같이 디자인을 잘 해놨네요. 오, 부트 음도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재질 자체는 플라스틱이라 뭐 썩 고급스럽다든지 그렇지는 않은데 여러 가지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아래쪽에 마이크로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마이크, 그리고 뒤쪽에는 팔 메가픽셀 카메라, 뭐 아마 성능은 그저 그럴 거예요. 엘이디 플래시, 그리고 마샬 로고가 있고 뒤쪽 재질도 약간 부들부들하게 약간 가짜 인조가죽 같은 느낌으로 처리를 잘 해놨네요. 그것보다 위쪽에 이어폰 잭이 있는데 심지어 두 개가 있고 두 개가 있고 음량 조절을 별도로 할 수 있대요. 그리고 여기 M 로고가 있는데 요거는 원하는 음악 앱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퀵 버튼이에요. 여하튼 이 정도 설명했으니까 설정을 한번 해볼까요? 한국어가 있나? 한국어는 없네요. 한국어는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영어로 설정을 해봐요.
설정을 마치고 홈화면으로 들어왔는데 어, 별다른 특징적인 건 없어요. 그냥 순정 안드로이드와 거의 비슷한 상태인데 여기 위젯이 글자로 써있는 이 타이포그래피 위젯이 하나 있고, 그거 외에 위에 버튼을 눌렀을 때 음악 앱이 이렇게 켜지고, 이 휠 다이얼을 눌렀을 때 카메라 바로가기가 켜지고요. 그 외에 사양 자체는 스냅드래곤 사백십, 쿼드코어, 안드로이드 오 점 영 점 이, 램 이 기가, 십육 기가 스토리지 등등입니다. 뭐 사양 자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당연히 말할 필요도 없고 그때도 이미 별로였어요. 그런데도 육십만 원이 넘는 가격이어가지고 황당했는데 확실히 음악 감상에는 신경을 썼죠. 이어폰 잭도 두 개고 바로가기 버튼도 있고 옆쪽에 휠 다이얼도 있고 울프슨 더블유엠 팔이팔일 디에이씨가 장착되어 있어가지고 음질에도 신경을 썼고요. 근데 사실 그거보다는 아마 디자인이 제일 많이 어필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거야말로 정말 요즘 말로 이제 감성의 영역에 있는 그런 물건인 거죠. 뭐 저도 이걸 제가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그렇습니다. <laughs> 왜 샀지? 이뻐가지고 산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네, 아, 요거는 뭐 지금 와서 리뷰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써보다가 뭐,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그냥 간단하게 영상이나 찍어볼까, 뭐 그냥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어요. 마샬 런던이고요. 뭐 지금 와서 스마트폰으로 쓸 가치는 아마 제로에 한없이 수렴하지 싶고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 또 봬요. 끝.